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 준비됐습니까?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중요한 단어가 나왔죠. 거기에 보니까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이런 말씀 나오죠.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뭐다? 한 마음. 초대교회 성도들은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었거든요. 이런 마음이 하나가 안 되는 걸 보고 뭐라 하느냐. 그걸 보고 두 마음이다 그래. 두 마음. 마음이 하나가 안 된다 이 말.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를 한 마음. 하나가 안 되는 걸 보고 두 마음. 결국 두 마음은 누가 좋아할까요? 마귀가 좋아하는 마음이 바로 두 마음이에요. 왜냐하면 마귀란 뜻 자체가 무슨 뜻이 있어요? 분리자 이런 뜻이 있죠. 이간자 이런 뜻이 있죠. 성경에 찾아보면 마귀가 보면 왜 성경에 두 마음이라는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 두 얼굴, 두 얼굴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두 얼굴, 두 마음, 이런 마음, 이런 마음들이 많이 나오는데 보세요. 마귀가 어떻는지 보세요. 마귀가 보면 때로는 원래 마귀를 생각하면 악한 존재잖아요. 근데 마귀가 또 어떻게 또 나타나요? 광명의 천사로. 자기가 마귀가 아닌 듯이 나타날 때가 있거든요. 성경에 보니까 두 얼굴이란 말이 나오고 두 마음이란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두 마음 하나가 안 된다 이 말. 이 마귀가 보면 절대 하나가 안 되게 만들죠. 그게 바로 분리자요, 이간자. 이 마귀가 좋아하는 게 두 마음이에요. 두 마음이라는 것은 겉과 속이 다른 거죠. 겉으로 드러나는 것, 또 속에 있는 마음이 다른 거예요. 그런 걸 뭐 두 마음이라고 할 수 있죠. 또 교회에도 마음을 조금 두지만 세상 밖에 마음을 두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이런 마음도 두 마음이라고 얘기해요. 또 이런 말씀이 여러분, 한 교회에 말씀이 들려져야 되는데 이 교회 말씀이 좋다더라, 저 교회 말씀이 좋다더라, 그래서 이 교회 기웃 저 교회 기웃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두 마음이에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두 마음을 가진 사람은 교회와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이쪽에도 마음 두고 이쪽에도 마음 두고 있으니 어떻게 마음이 하나가 되겠어요? 그 마음을 누가 좋아한다? 마귀가 좋아하는 마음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결혼하는 사람이 자기 결혼하는 사람한테 마음이 있어야 되지. 또 결혼 안 하고 다른 사람도 마음 두고 있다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그 가정이 하나가 되겠어요? 절대 하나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의 말 있잖아요. 사람의 말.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들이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가 돼야 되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사람의 말에 흔들린다. 그러면 그것도 두 마음이 되는 거거든요. 두 마음. 그래서 뭐 잘못된 정보라든지 사람의 설득력에 흔들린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성경, 여러분들은 뭐가 기준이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기준이 돼야 되는데 사람의 말이 기준이 되어서 여기 기울고 저기 기울고 흔들리고 갈등하고, 그 마음을 누가 좋아한다? 마귀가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런 사람을 두고 뭐라고 돼 있냐면 야고보서 1장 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정한 곳이 없대요. 두 마음이니까 정한 곳이 딱 한 곳 정해져야 되는데 한 마음이 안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정한 곳이 없으니까 방황한대요. 갈등한대요. 흔들린대요. 이런 사람들은 호세아서 10장 2절에 보니까 결국은 실패한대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무슨 마음을 가져야 돼요? 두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한 마음, 한 마음일 때 하나가 되거든요. 우리 렘넌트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두 마음? 혹시 내가 두 마음 가지고 있었나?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좋아하는 마음은 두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은 무슨 마음? 한 마음, 한 마음. 이것은 하나님이 좋아하는 마음. 여러분, 하나님 좋아하는 마음 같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사공, 우리나라 속담 이런 말 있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간다? 산으로 간다. 사공 알아요? 사공? 여러분, 유치부 렘넌트 사공 누군지 알아요?
모르지. <laughs> 아이고, 너무 대답이 정확해. 한마음이네. <laughs> 사공이 뭐냐면 배, 노를 젓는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지금은 배를 몰 때 이렇게 그냥 차 운전하듯이 이렇게 그냥 스위치 놓으면 쭉 가지만 옛날에 배는 안 그랬단 말이에요. 손을 저어야 됐단 말이에요. 그걸 사공이라 그러거든요. 사공이 여러 명이야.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저어야 돼. 저렇게 저어야 돼. 결국 배가 어디로 간다? 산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엉뚱한 방향 흘러간다 이 말이죠. 근데 사공이 많으면 안 돼. 이 두 마음을 품어보세요. 어떻게 되겠나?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오늘 사도행전 4장 32절 오늘 말씀이죠. 여기 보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뭐가 되었다? 한마음이 되었다고 되었어요. 한마음. 이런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었다. 이게 쉬운 것 같죠? 그렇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몇 명이었을까요? 몇 명이었을까요? 보통 120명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120명 모였을 때. 근데 이게 사도행전 4장인데 그 앞장에 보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몇 명이 왔다고 돼 있어요? 3,000명이 왔다고 돼 있어요. 3,000명. 하나님 그렇게 응답 주셨거든요. 또 4장 4절에 보니까 또 몇 명 왔다고 돼 있어요. 모르지? <laughs> 성경 말씀 알고 모르죠. 남자는 5천이 왔대요. 5천이 영접을 했대요. 그럼 도대체 몇 명이에요? 이 성도, 초대교회 성도들이. 와, 엄청나죠? 앞에 또 120명이 또 있었잖아요. 그렇죠? 엄청나잖아요. 이 많은 숫자가 하나가 됐대. 한 마음이 되었다. 절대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제 목사님하고 사모님 둘이서 옥신각신한 게 있었어요. 뭐였냐? 저녁에 밥을 먹는데 목사님 치킨 먹자는 거야. 사모님 치킨 먹는 정말 싫어하거든, 저녁에. 사모님 밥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어요. 또 무슨 치킨이야. <laughs> 그러니까 부부도 있잖아요. 밥을 먹는데도 하나가 안 돼. 한 마음이 안 돼. 그러니까 그거 싸우는 거예요. 둘도 하나가 안 되는데 5천이 모이고 3천이 모여서 한 마음이 됐다. 이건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사건이란 말이에요. 사모님 어릴 때에 우리 사모님은 사남매거든. 사남매. 1남 3녀. 우리 사남매가 아버지하고 항상 싸우는 게 있었어요. 뭐냐? 텔레비전을 보는데 아버지 꼭 뉴스 보겠대. 항상 뉴스를 틀어놔. 그럼 딱 틀어놨어요. 근데 우리는 어릴 때 마음이 있잖아요. 여러분도 어릴 때 다 있는 일이지만 서로 좋아하는 게 있잖아. 그죠? 요즘 유튜브 이런 게 있지만 그때는 텔레비전 딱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아무것도 어떤 통신시설이 있는 게 없단 말이에요. 미디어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텔레비전 그거 딱 하나 있는데 아빠는 딱 뉴스를 틀어놨어. 어흠하고 계세요. 이렇게. 내가 뉴스를 보고 있는데 어디 감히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린 우리는 뭐 보고 싶어요? 만화 보고 싶어요. 만화 틀고 싶어가지고 눈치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언니는 조금 컸다고 해서 만화 안 봐. 뭐 보려고 하게. 게임, 그때 게임도 없었어요. <laughs> 드라마나 가요를 보고 싶은 거예요. 프로그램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4명이 5명이 이걸 싸우잖아요. 텔레비전 가지고. 결국은 아버지가 승리하셨는데 <laughs> 어릴 때 그 텔레비전 하나 보는데도 마음이 하나가 안 되니까요. 늘 싸우더라니까요. 근데 보세요. 초대교회가 3천이 모이고 5천이 모이고 이렇게 모였는데 한 마음이 되었다. 그냥이 아닌 거죠. 그죠? 대단한 거죠. 여러분, 초대교회가 한 마음이 되니까, 한 뜻이 되니까 뭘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마음이 되니까, 한 마음이 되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한 마음이 되니까 교회 헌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한 마음이 되니까 뭘 했냐면 이 복음 운동을 했다. 복음 운동. 한 마음이 되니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부산 함께하는교회 성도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교사들이 하나가 되었다. 한 마음이 되었다. 세계복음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할 수 있죠. 세계복음 할 수 있다니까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 됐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가 됐다. 한 마음이 됐다. 우리 교사들이 한 마음이 됐다. 모든 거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좋아하는 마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한 마음을 이루는 거예요. 결국은 이 사단이, 이 마귀가 한 마음이 되면 안 되니까 계속 두 마음을 품게 하는 거예요. 이 마음도 품게 하고 저 마음도 품게 하고 갈등하고 고민하고 흔들리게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거죠. 오늘 지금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진짜 우리 교회, 우리 렘넌트들, 교사들, 우리 성도들이 한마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 제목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한마음이 된 것처럼 우리들도 어떤 마음이 돼야 돼요? 한 마음이 돼야 돼요. 한 마음. 오늘도 우리 그 교사들이 모였거든요. 주일 아침마다 9시 10분이 되면 우리 교사 기도회가 있어요. 기도회가. 그래서 그 시간에 우리 교사들이 그때 모여서 뭐 하게요? 우리 선생님들이 모여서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했어요.
여러분 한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그것도 어떻게 하느냐? 시간을 정해놓고 해요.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 선생님들 모이는 시간이 몇 시죠? 9시 10분이에요. 주일날 아침 9시 10분. 시간을 딱 정해놨어요. 그 시간에 우리 선생님 다 모여서 뭐 하냐? 기도한단 말이에요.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선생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예배를 두고 기도하고, 또 오지 못하고 있는 렘넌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기도한단 말이에요. 흑암을 꺾고 말씀이 들려질 수 있도록, 그 말씀이 믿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거든요. 그 시간에 시간을 정해놓고 한마음이 돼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계속 모이고 있거든요. 계속 모이고 있고. 그러니까 한 마음에서 기도하니까 성령께서 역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선생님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선생님과 우리 렘넌트가 진짜 기도한다. 시간 정해놓고 기도한다. 성령께서 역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한번 여러분 도전 한번 해보세요. 우리 선생님들하고 우리 렘넌트들이 이런 언제 그러면은 기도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공과 시간 모이잖아요. 공과 시간에 여러분 진짜 기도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 같이. 때로는 여러분 평일날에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전화하잖아요. 때로는 영상통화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잖아요. 때로는 구원의 길도 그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죠. 여러분 그 시간에 전화 기억 안 받는 사람이 있던데 보니까 선생님 몇 번을 전화해도 안 받는 사람이 있어. 그 선생님이 얼마나 애타게 여러분들의 전화하는데 전화를 왜 안 받아요? 전화 받으세요. 받아서 뭐 하느냐? 시간을 정해놓은 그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그럼 어떻게 하죠? 여러분 반에게, 여러분 개인에게 성령께서 역사 안 하실까요? 정말 역사하시겠죠. 여러분 반 배가 운동 안 일어날까요? 일어나겠죠. 한마음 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또 여러분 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여러분 시간을 정해놓고 한번 그렇게 기도 한번 해보세요. 말씀 붙잡고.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실걸요? 응답한 역사가 보일걸요?
우리 중고등부 임원들이 매주 토요일마다 시간 정해놓은 시간이 있죠. 그죠? 토요일날 밤에. 엄청 늦은 시간에 하더라고요. 그 시간 올라오던데 우리 임원들이 진짜 그 시간을 이 토요일날 시간 정해놨잖아요. 그 시간에 진짜 계속해서 그렇게 기도한다. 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또 중고등부를 위해서 기도한다. 어떤 일이 날까요? 참 기대가 되거든요. 기대가 돼요, 정말로. 성령께서 역사할 수밖에 없는 그 시간이라니까요. 지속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가 분명히 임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의 한마음으로 이제 뭘 하느냐? 미션 실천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좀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이 시간 정해놓고, 이 시간을 정해놓고 한번 미션을 한번 실천을 한번 해보세요. 또 무엇을 붙잡고, 여러분들은 렘넌트이기 때문에 이 주일날에 여러분 렘넌트 말씀을 듣잖아요. 그래서 주일날 이 렘넌트 말씀, 렘넌트 강단 있죠? 이 말씀을 듣고 미션을 한번 실천을 한번 해보세요. 도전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뭐 이런 거는 뭐 혼자 해도 되지만요. 그럴 수도 있지만 여러분 뭐 가족들 간에도 괜찮고요. 또 여러분 반에서 하는 것도 괜찮고요. 한 마음으로 미션 실천 한번 해보세요. 뭐 여러분 미션 실천할 거 말씀 듣는 가운데 나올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계속 미션이라는 게 나가잖아요. 전도일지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반별 전도 대상 놓고 구원의 길 그리는데 시간 정해놓고 한번 해보라니까요. 또 그래서 기도 보름자도 세우고 여러분 장학금 장사식에도 도전해보고 한 마음이 돼서 이번 주 말씀 나온 거 시간 정해놓고 기도도 하고 여러분 해보라니까요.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그래서 한마음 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강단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또 미션도 실천 한번 해보고 아주 간단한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왜? 사단이요, 얼마나 여러분 두 마음을 주겠어요. 얼마나 이 세상하고 또 이 교회와 이 이간질을 시키고 또 세상스레 말에 또 이간질을 시켜서 한 마음이 안 되게 만들까요? 여러분 이 가족과 부부와 아니면 형제, 여러분 친구들이나 교회들이 하나가 안 된다고 생각, 한 마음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절대 교회가 하나 되고 교회가 세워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나가 안 되니까 어때요? 맨날 싸우잖아.
자기 주장만 내세우잖아요. 그렇잖아요. 어떻게 교회가 하나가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강단 말씀하고 하나 돼야 됩니다. 한 마음이 돼야 돼요. 목사님과 또 한 마음이 돼야 돼요. 왜요? 목사님이 우리 교회 방향을 제시해 주시잖아요. 주일 강단을 통해서 또 우리 렘넌트 예배 메시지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나가야 될 방향들을 제시해 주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은 앞에 세우신 말씀 선포자 하시는 분들과 한 마음이 돼야 돼요. 여러분 교사들과 한 마음이 돼야 돼요. 여러분 성도들과 한 마음이 돼야 되고 여러분 가족들과 한 마음이 돼야 돼요. 그래서 뭐 하려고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을 하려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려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들, 우리 렘넌트들, 교사들은 한 마음입니다. 혹시라도 두 마음이 들어온다. 어떻게 할까요? 그건 꼭 기도하셔야 돼요. 진짜 오늘 강단 말씀을 가지고 내가 진짜 한 마음 품고 있는지 두 마음 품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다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밖에 이상한 소리 듣고 우리 교회를 평가하고 선생님들을 평가하고 목사님들 평가 그러면 안 돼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말씀이 딱 기준이 되어서 한 마음으로 전 성도가 하나 되어서 이 교회를 세워나가야 돼요. 그래서 전 성도 한 마음이 되어지면 여러분 진짜 하나님 원하는 세계복음을 할 수 있다니까요. 이번 한 주 동안 한 마음 되시기 바랍니다. 한 뜻이 되시기 바랍니다. 미션입니다. 전도일지 우리 계속해서 기록을 합시다. 반별 전도 대상자를 놓고 구원의 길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언약 붙잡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전도일지 발표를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김현세 렘넌트 준비가 됐을까요? 다음 주에 전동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았어.
이시 2월 14일 장소 사직동 요게벳 교회 대상자 현장 중1반 학업을 두고. 하나님, 저희 중1반의 학업을 두고 기도합니다. 제가 저희 학업 현장 학교에 가서 땅 밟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학교 친구를 영접시켜 그 친구와 두루 다니며 구원의 길 투어하고 복음 전하게 해주세요. 학업 현장인 사직중학교에 3,000 제자 일어나는 축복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박수 쳐주세요. 사직 중학교 가게 됐군요. 기도 많이 해주세요. 3,000 제자 일어날 수 있도록 <laughs> 만남을 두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전동아 렘넌트 준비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여러분 기도 포럼자 몇 점?
몇 점? 100점. 오늘 여기 보니까 주보에 많이 나와 있죠? 벌써 와, 많이 올라갔죠? 9명이에요. 9명이나 포럼을 했네요. 여러분 계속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뭐 점수 받기 위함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기도 응답 받은 거에 대해서 포럼을 내주니까 사람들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아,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작은 그 기도 속에서 이 응답을 받고 있구나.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걸 함께 나누는 거죠. 다음 주에 한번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세 번째, 2024년도 장학금 전달식이 있습니다. 7월 7일 날 이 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배, 전도, 헌금, 기도 포럼을 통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읽어봅시다. 이번 주 미션 시작. 한마음 되기. 어떤 마음 버릴까요? 두 마음 버립시다. 이 교회 말씀, 저 교회 말씀 기웃거리지 맙시다. 우리 한 교회 말씀을 따라갑시다. 겉마음, 속마음, 또 내 주장하는 거 다 어떻게 해라? 버려라. 버리기. 말씀 앞에서 버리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까 얘기했지만 두 얼굴, 두 마음 가진 자가 누구다? 사단이고 마귀다. 마귀가 좋아하는 일 우리가 할 이유가 없어요. 그죠? 자, 두 번째, 구체적으로 뭐 해라? 시간 정해놓고 해라. 시간 정해놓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한 마음으로 미션 실천하기. 이게 이제 되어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씩 되어서 가는 게 보여요. 이번 주에도 실천합시다. 다섯 번째, 이달의 반 선정 며칠에 발표한다? 3월 3일 날. 우리 지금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 국장님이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버거킹 이용권 드리겠습니다. 편의점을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3월 3일 날 점심과 아듀 하고 싶은 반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버거킹 이용을 하시면서 우리 반 1등을 한번 여러분들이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두 마음을 품게 하겠지만 우리 렘넌트들은 오늘 강단 말씀을 통하여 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과 교사들과 전 성도가 하나 되어서 주님 원하시는 이 복음 운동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마음으로 미션 실천하며 구체적으로 시간 정해놓고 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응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